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포스팅 차량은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입니다. 정말 간만에 들어왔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가 한 1년 반 정도 됐나요? 출고된 지가? 그때 이제 팰리세이드하고 같이 물리면서 서로 이제 양쪽으로 이제 신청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모하비가 먼저 나오면 모하비를 사겠다, 뭐 페리가 먼저 나오면 먼저 사겠다 했는데, 오래됐다고 해야 되죠. 2008년도에 이제 첫 차가 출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뭐 10년 넘게 계속 그 모양으로, 물론 이제 조금씩은 이제 부분 부분 모델이 변경이 됐는데, 지금 이 모델도 풀 체인지는 아닙니다. 이제 앞뒤 모양이 이제 바뀌었을 뿐인데, 조금 더 좀 화려해졌죠. 본네트하고 이 그릴 쪽하고 일직선으로 딱 떨어지게 돼 있었고, 그 다음에 마스터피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 차 컨셉차 같은 경우는 이 큐브 LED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그릴 쪽으로 다 들어왔으면 좀 너무 화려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 오히려 이 라이트 부분만 딱 들어오는 게 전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는 이제 하향등이고 밑에는 상향등, 또 안개등도 하나짜리가 아니고 이제 두 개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휠 쪽으로 보시면은 20인치인데 별로 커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근데 실질적으로 탈거해 보면 정말 큽니다. 뭐 휠라스카바도 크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쪽 이렇게 옆 라인 쪽은 특별히 바뀐 게 없는데, 그래도 크롬이 들어가서 이 레터링을 이 모하비라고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좋은 것 같고요. 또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 전에 모하비는 이 뒤 테일 램프 쪽에 이렇게 분리가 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면은 레터링 자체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가장 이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하비 타시는 분들이 숙원사업 전동 트렁크 그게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오늘 작업 내용은 PPF 5종 세트, 라이트, 주유구, 도어 컵, 도어 엣지, 트렁크 lid, 그 다음에 MS폴리머 4종 패키지, 하부 전체 이너왁스, 앞펜더 스폰지 패드와 또 실링 모자란 부분들을 또 보강을 해 드릴 겁니다. 요즘은 이상하게 바디온 차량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전철이나 이런 시간들도 많이 소요가 됩니다. 작업도 이 모하비는 어려운 차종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모하비라는 이 이니셜은 기아에서 지금 이제 단종이 됐었죠. 오피러스. 전공에서 차를 이제 따로 만들고, 지금 현대에서는 제네시스만 이게 따로 이제 브랜드를 단독 브랜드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한 16시간 정도, 15시간, 16시간 소요되고요. 오늘은 비가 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에어로 털고 어느 정도 건조시키고 그렇게 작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 먼저 이제 PPF 5종 세트 한 다음에 부스 옮겨가지고 하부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 입고해서 PPF 5종 세트 끝나고요. 언더부스로 와서 이제 폴리머 작업 전까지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전처리 시간이 한 9시간 정도 이제 소요가 됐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다 노란색이죠. <laughs> 차 자체가 이 프레임 쪽은 이 용접 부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너클 부분도 마찬가지고, 뭐 lower arm 부분, 그 다음에 이쪽 가운데 이제 프레임 부분들, 이런 부분들 보면은 다 이제 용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녹환환제 조금씩 더 신경 써서 도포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볼트, 방청 처리, 건조 마스킹까지 진행됐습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로는 이 사이드 스텝이 순정으로 이렇게 부착이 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단 끝까지 해서 이제 도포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저희 업체 오시면은 이 브라켓이 산화가 빨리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녹환환제 쓰고요. 이 10mm 작은 볼트까지도 방청 처리 후 건조 마스킹까지 진행됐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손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복잡한데 이런 부분들 다 찾아가지고 빠짐없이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 지지대를 연결해주는 이 사이사이에 고무 부싱들도요, 이제 흙모래가 많이 끼면은 나중에 이제 뭐 찢어지는 그런 현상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디테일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캠버 볼트입니다. 이제 정비할 때 이제 쓰는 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볼트고요. 뭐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게 신문지나 또 마스킹을 해가지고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는 뒤쪽에 실링이 좀 모자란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랩 조인트 부분 있는 데다가 방청 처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전용 실란트로 실링 후에 MS 폴리머를 도포를 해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3중 작업이 들어갑니다. 이 뒤쪽은 요소수 통이라 플라스틱 사출이기 때문에 뭐 도포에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대우 쪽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브 샤프트도 이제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뭐 도포하는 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어느 제품이건 도포한다 그러면은 뭐 시간상으로나 뭐 이런 게 좀 빨라지겠죠. 또 이제 뭐 두 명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세 명이서 뭐 업체마다 하는 경우도 있는데, 결국은 이 시간 싸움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뭐 혼자서 이제 작업을 하지만은 입고 때부터 출고 때까지 이제 모든 걸 혼자 하기 때문에 신경이 좀 많이 쓰입니다. 또 작업해야지, 또 블로그 써야지, 또 이제 영상 찍어야지. 그래서 한 대 들어오면은 진짜 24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이제 부족합니다. 영상도 지금 나름대로 빨리 올린다고 하는데 계속 영상이 한 일주일 정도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이제 시간 되는 대로요, 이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10mm 볼트, 뭐 커넥터 부분, 이런 부분들도 다 정비에 지장 없게끔 이제 방청 처리 후 마스킹이 진행됐고요. 그 다음에 모하비 같은 경우는 차대 번호가 이 조수석 뒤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포하고 이렇게 제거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정비 받으시러 갈 때 이제 그쪽에서 확인할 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고무 이제 부싱입니다. 이게 진동을 좀 줄여주는 부싱인데, 하나, 이쪽 두 개, 세 개, 네 개, 8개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쌍용차 같은 경우는 5개씩 해서 한 10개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주유통 같은 경우는 위는 이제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밑에는 이제 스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MS 폴리머로 이제 작업을 해 드릴 겁니다. 면하고 두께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몇 통을 뿌렸냐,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문점이 있는 이유가 있고요. 뭐 가격대로 갑니다. 뭐 유성이든 수성이든. 근데 이제 어느 제품을 시공을 하던 이런 식으로 전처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지만 나중에 뭐 들뜬 현상이라든가 갈라지거나 이런 현상들이 없습니다. 바디온 차량은 하부 자체에서 보면은 이 탈거 부위는 없습니다. 몇 개. 이게 머플러 이게 두 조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방열판 두 조각, 앞에 이제 철판 세 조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커버 여기 두 개, 이게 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일반 모노 타입은 이만하겠죠. 거기에 뭐 제네시스나 아니면 스팅어 가면은 조금 더 이제 커버가 더 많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제 보시다시피 깔끔히 이제 작업을 진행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 놔야지만 뭐 사업소 가서 AS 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또 작업자인 제가 마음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이유입니다. Stabilizer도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차가 큰 만큼의 좀 튼실합니다. 이런 부분들이요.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폴리머 후에 마스킹 커버링 제거한 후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 모하비 작업은 끝났습니다. 이 차주분이 좀 차가 좀 급하게 쓰신다고 해서 지금 약간 비몽사몽입니다. 어저께 오후에 입고 하셔가지고 PPF 기본 5종 세트하고 오늘 작업을 마무리를 했는데 밤 꼬박 샜습니다 지금. <laughs> 전에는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그 정도는 그냥 밤샘 작업을 한 것 같고요. 또 작업이 바디온 차량이라 이 전처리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뭐 차의 크기를 가지고 뭐 가격을 산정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뭐 차가 작다고 뭐 쉽고 크다고 어렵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게 뭐 내수차냐 아니면 수출용 차냐, 거기에 또 현기차냐 또 세보레나 르노차냐 따라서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런 커넥터 부분, 이런 센서 부분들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다 마스킹과 커버링을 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남았습니다. 결국은 이 방청 볼트 자체도 녹이 좀 덜 쓰는 볼트도 있지만은 녹이 나는 볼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청처리를 해두게 되면 사업소 가시는 데에서 뭐 AS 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쪽 보면은 이 브라켓이 두 개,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스텝판이 들어가 있는데 이 자체에도 10mm 볼트가 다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볼트라는 거는 언젠가는 풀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뭐 중요한 볼트는 있겠죠. 뭐 camber 볼트 같은 경우, 뭐 커넥터 센서 이런 부분들, 또 쇼크업소버에 들어가 있는 이런 볼트들은 중요한 볼트이긴 하겠죠. 나름대로 이제 최선을 다해서 꼼꼼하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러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뭐 요소수통도 이렇게 마감해서 이런 모양이 나왔고요. 뭐 뒤쪽에도 커넥터 부분, 센서 부분, 또 뒤쪽에 이제 프레임 부분까지도 해서 깔끔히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위쪽에 이제 주유통 위에는 이제 우레탄이지만은 밑에는 이제 스틸이라 이 부분들도 이렇게 폴리머 작업을 했고요. 이 폴리머는 탄성과 유연성과 부착성이 좋습니다. 아마 이 텐션이라고 그러죠. 이 느낌 자체가 아마 국내에 나오는 제품 중에서는 최고일 겁니다. 뭐 다른 제품들도 물론 뭐 좋은 장점들도 있겠지만은 제조사에서 이 폴리머를 도포가 돼서 나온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20년, 30년 돼도 내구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차량이 들어와서 이제 전처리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노이즈오프는 차량 입고하게 되면은 일단 풀 마스킹을 전체적으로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탈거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탈거를 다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신차라고 해도 이물질이 이제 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 알코올로 다 탈취 다 하고요. 그 다음에 바디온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접합 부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 이루어진데 이 부분들이요. 이런 부분들 이제 녹화는제 쓰고요. 그 다음에 방청 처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볼트 같은 경우 이런 볼트, 그 다음에 아까도 이제 뒤쪽에도 제가 이제 실링 작업을 해서 드렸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실리콘으로 뭐 실링 해주는 업체들 있기는 합니다. 간혹간에. 근데 이제 뭐 저희는 건축용 실란트로 이제 해드리는 게 아니고, 시카가드 전용, 여기 보시면은 이게 215 제품입니다. 자동차 보수용 바디 실란트. 그러니까 일반 실란트보다 가격은 한 10배 이상 정도로 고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수동으로 이렇게 짜서 이렇게 쏘는 경우도 있는데, 전용건 어딨더라, 전용건이, 아, 여기 있네요. 네, 크기도 큽니다. 무겁기도 무겁고요. 그래서 이 전용건으로 해가지고 랩 조인트 있는 부분, 이제 모자란 부분들을 이제 sealer 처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앞쪽에도 보시면은 쇼바쇼바나 이런 모양 자체가 마스킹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고무 부싱 이런 부분들도 다 깔끔히 살려드렸고요. 차값에 비해서 아쉬운 게 모하비는 이런 부분들, 뭐 너클이나 아니면 lower arm 부분들은 그래도 알루미늄으로 써줘야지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그래도 뭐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다른 차량들도 알루미늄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썼으면 좋겠지만은 이제 가격대가 문제겠죠. 그나마 이제 저렴한 이제 스틸로 해서 이렇게 강성은 좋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스틸은 강성은 좋은데, 드라이브 샤프트도 마스킹해서 이런 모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도 보시면은 다 볼트 다 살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습이 나왔고, 뒤에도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뭐 마감할 부위는 뭐 얼마 되지는 않습니다. 몇 개 안 되니까. 전처리가 그만큼 중요한 이유가 언더코팅은 한 번 작업으로 끝내야 되는 작업입니다. 보수나 보강이 아닌 보호 차원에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전에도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언더코팅을 생각하셨다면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전문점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물론 금액대가 천태만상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거기가 전문점이냐, 뭐 패키지 업체냐, 공업사 카센터냐, 그 다음에 제품이 어느 제품이냐, 그 다음에 탈거 유무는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작업자의 스킬은 어느 정도 되냐, 그러고 나서 가격을 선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 모하비가 50만원이다. 왜 이렇게 비싸? 딴 데 20만원인데. 그럼 그쪽 가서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 본인 차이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해서 이제 작업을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단 한 가지, 작업을 선택을 했을 때, 그러니까 업체를 선택을 했을 때 후회 없는 곳에 가서 선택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한 달에 어쩌다가 한 번, 두 번 정도, 많게는 세 번 정도의 그 딜러표라든가 싸게 해서 차를 제대로 이제 도포 안 한 곳들이 많습니다. 뭐 전처리도 안 하고요. 그 다음에 lower arm subframe 얘기하는, 제가 얘기하지만 이런 뼈대 부분, 이런 부분은 건드리질 않습니다. 천장은 이 아연도금이 합쳐졌기 때문에 70% 정도의 그래도 고형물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뭐 70%가 된 건지 뭐 69%가 된 건지 정확히 수치는 알 수는 없지만은, 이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천장을 포함한 모든 스틸 부분은 작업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MS 폴리머는 110년 된 스위스 기업으로 굉장히 오래 전부터 이제 자동차 시장을 이끌어 왔습니다. 15년 전에 우리나라 수용성 제품이 제일 먼저 들어온 업체가 이 시카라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뭐 그때는 야, 이런 제품이 있었어? 냄새도 없고. 근데 그 대신에 내구성은 좀 약하긴 했죠. 그래서 이제 전에 그 수성을 선택하신 분들은 뭐 자녀분이 어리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이렇게 자주 타시는 분들은 한 3년 정도 지나서 크랙이 들어가면은 다시 또 한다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도 뭐 일반 유성보다는 가격은 비쌌고요. 이 폴리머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도포하게 되면은 그냥 일반 수성이나 유성 같은 경우 도포됐을 경우 옆으로 퍼지지만은 이 두께 자체가 일률적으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통 자체 보통 몇 통을 뿌리고 몇 캔을 뿌리냐가 중요한 이유가 전체적으로 도장막이 이루어져야지만 좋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월요일날 거기 머스탱 제가 두 대인가 했는데 머스탱도 작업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 차 들어오게 되면요 다시 캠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마감하고요. 영상 준비 좀 하고 해서 이렇게 해야겠습니다. 약간 졸아야겠네요. 피곤해 죽겠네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에 차량 들어오면은 계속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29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